자, 동수 이거를 어떻게 해주라고? 자, 먼저 할 걸 밑으로 놓으라고 했는데 제가 그 작업이 안 됐네. 자, 일, 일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그쵸? 가르는 거. 그러면 구체물도 하고 손가락도 하고 수로 띄우고 해가지고 마무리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쵸? 자, 우리 애기가 막 한 육 세 정도 됐다고 해서 수를 너무 좋아해서 동수까지 올라갔어. 근데 더하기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우리가 어려워서 그걸 안 보여줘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건 우리의 욕심 때문이에요. 어떤 욕심? 꼭 보여주거나 학습을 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바래요? 얘를 기억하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벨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렇죠? 레벨 없어도 괜찮아요. 어떤 것만 하면 결과를 기대하지 않아요. 기억하길 바라지 않아요. 그냥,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아무거나 보여줘도 되잖아. 제가 강의 갈 때 매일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미국 갈 때 영어를 백 퍼센트 잘해야 미국을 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건 아닌 거예요. 그냥 갔다 와도 되죠. 미국이라는 걸 즐겨도 되는 거잖아요. 수학 똑같아요. 자, 우리가 어 이거 오 세한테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뭐 칠 세한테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곱셈, 나눗셈까지 그런 거 막 말해야 돼요. 그런 거는 말해주면 꼭 기억하길 바래서 그래요. 꼭 결과를 높게 나오도록 기대하는 거죠. 그 마음만 버리면 그냥 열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슬쩍슬쩍, 아, 우리가 배우는 손가락이나 이런 양이 이렇게 수학적으로 바뀌어도 되는 거구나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면 낮은 수 동수에서 반드시 양이 필요한 거예요. 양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양을 다 붙여드렸어요. 우와, 이런 많은 양까지 다 붙여서 그 뒤에 뭐를 해요? 꼭 수식으로 바꾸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양을 볼 때 어떻게 봐요? 우리가 그동안에 해왔던 방법대로 구체적인 눈으로 휙휙 갈라서 볼 수 있겠지. 그렇죠? 그래서 어디까지 양감을 갈 수 있어요? 뭐 높은 수까지 갈 수 있겠지. 그렇죠? 사백, 사백. 이제 이거 여기까지 가면 이제 그림을 여기다 띄울 수 있는 거예요. 양감을. 양감을 띄울 수 있겠지. 열 배, 열 배, 열 배. 그렇죠? 열 배 양감 띄웠죠? 자, 그게 어디까지 가야 돼요? 동수가? 당연히 뺄셈 가는 거고요. 이제 그게 큰 수 가는 거고요. 더 크게는요.
분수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수 가는 거예요. 기초적인 틀이 잘 잡히면 이렇게 변형 단계가 굉장히 편한 거예요. 자, 우리가 영재교육이나 이런 교육을 받을 때 목표가 다르면 다른 거예요, 결과가. 자, 기본적인 목표를 무엇으로 잡습니까? 학원을 보내거나 홈스쿨을 하거나 열심히 가리키거나, 그쵸, 투자를 하는 이유가 그 학습에 대한 결과, 그것에 대한 결과. 어, 수학 점수 높은 거, 답 좀, 답 잘 맞추는 거. 너무 좁아요, 그 목표가. 목표를 넓게 가지세요. 우리가 영어를 배우든 수학을 배우든 전체의 목표는 두뇌 개발이에요. 예, 두뇌의 자극이에요. 그랬을 때 배우는 단계에서 마지막 목표는 뭐예요? 변형을 이해하는. 변형을 이해하면서 음, 이렇게 또 바뀌었구나. 그럼 십부터 영부터 십을 완전히 유창하게 이렇게 변형 단계를 해놓으면 어디로 가요? 분수로 가도 너무 편안한 거예요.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일이니까 그 앞에 붙은 게 뭐야? 이, 이, 사네. 동수했잖아요, 지금. 이, 이, 사. 그 뒤에 건 합치니까 일인데? 그쵸? 합치니까 일이잖아요. 그게 어디서 갔었어요? 영 점 오부터 갔겠죠. 우리 앞에 카드에서. 맞죠? 자연수에서 분수로 넘어가는 단계가 초삼이에요. 초삼에서 애들이 분수 때문에 이해가 안 돼서 수포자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도대체 분수는 왜 어려운 걸까요? 이거 줄 하나, 우리 입장에서는 줄 하나 긋는 거고요. 다른 의미인데 분수가 왜 어렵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배울 그 당시에도 분수가 너무 어려웠어요. 자연수가 아닌 거예요. 자연수는 온전한 수, 자연에서 얻은 수, 그냥 이거 하나. 얘 반쪽 내면 하나가 아니죠. 기능을 못하니까. 그렇죠? 그런 수, 자연수. 근데 그 자연수를 반으로 나눈 거예요. 또는 여러 개로 쪼갠 거야. 그게 분수, 나눌 분, 분수. 이게 왜 어렵지? 분수가 어려워서 어려운 게 아니고요. 자연수를 배울 때 변형을 이해를 안 시킨 거예요. 그냥 얘 외워, 덧셈 외워, 뺄셈 외워, 곱셈 외워, 나눗셈 외워, 하는 방법 외워, 대입해, 정답. 이게 목표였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계산이죠, 계산. 계산을 해서 정답 내는 거. 근데 연산을 배울 때는 이런 계산의 정답을 원하면 안 돼. 연산은 전체 수의 원리를 깨쳐야 돼. 수의 다양성을 이해해야 돼. 그쵸? 어, 수의 변형을 이해해야 돼. 수의 변형이 안 되면 이렇게 못 가. 분수에서 턱 걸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영부터 십만 잘 잡아주면 분수, 또 변형 소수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미지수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뒷부분에는 초등 과정이니까 우리가 내려놓더라도 지금은 대부분 유아 어머님들이세요. 그래서 낮은 수 동수에서 가요.
손가락으로 육, 육, 십이 어디서 했어요? 그림부터 계속 온 거예요. 그림부터 와서 완성시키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못 믿어워서 반복학습. 지난번에 처음에 얘기했던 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설명을 이해해도 인지하는 건 아닙니다. 이해보다 인지가 훨씬 깊은 수준이야. 인지했다고 기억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인지에서 기억 단계까지 넘어가는데 무수히 반복해야 돼. 그쵸? 기억을 했다고 유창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우리가 영어를 굉장히 많이 해서 기억을 하더라도 유창하게 활용하진 못해요. 음, 그 단계 단계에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반복학습이라고 우리 흔히 얘기해. 근데 바, 그 반복학습이 좀 달라요. 반복학습이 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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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정답을 맞추는 반복학습은 결국 유창성까지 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을 공부를 하거나 영어를 엄청나게 공부를 했어도 생활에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기억 단계에서 유창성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 중에 내가 자유롭게 사용하려면 반드시 스스로 해야 해요. 선생님이 숙제를 내거나 시험을 보거나 해서 유창하게 넘어갈 수도 없지만 넘어갔다 하더라도 내 거화 시키지 못해. 자, 모국어가 유창한 이유는 뭐예요? 내가 필요해서 내가 직접 써서예요. 이 단계를 누가 어떻게 맞춰줄 거야? 오직 하나. 스스로 재미있다고 생각하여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저는 챈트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원리를 넣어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동수도 육, 육, 십이, 칠, 칠, 뱃속에 십사, 팔, 팔, 십육, 구, 구, 십팔, 십, 십, 이, 십. 예, 더하고 빼고 두 배, 세 배, 네 배 나누고. 그래서 반드시 손이나 어떤 이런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양감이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요 단계가 거쳐지지 않으면, 이게 유창해지지 않으면 다음에 곱셈 나눗셈이 유창해지지 않아. 그게 유창해지지 않으면 이제 이제 미지수나 변형 단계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오케이. 자, 동수 넘어갔어요, 우리가. 자연수에서 뿅, 뿅 놀이를 해서 아하, 좀 더 승화된, 볼게요. 자연수에서 덧셈과 뺄셈과 곱셈과 나눗셈이 나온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걸 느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일 학년, 이 학년들이 또는 삼 학년이라도 와, 곱셈 나눗셈이 너무 어려워. 요즘 수학이 너무 어려워. 이렇게 말하면 분명히 손부터 시작해라.
권유하고 싶습니다. 자, 손은 순식간에 양감을 늘릴 수도 있죠. 십씩 늘어난다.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이만큼이 백이야. 백씩 늘어난다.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천. 양감을 손으로 하는데 그 다음에 카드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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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것도 해주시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음, 그쵸? 그 놀이를 이제 어, 여러분들이 만드셔도 괜찮아요. 최종 목표는 뭐예요? 백 카운트가 백이라는 양감이 여기 떠야 돼. 백. 백이라는 요 백 카운트가 여기 떠. 목표예요, 우리가. 우리 오 세부터 칠 세까지 하는 녀석들. 이게 오 세부터 시작 안 하고 일 학년부터 시작했다? 속도가 빠르겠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 세부터 칠 세 삼 년 차분을 일 학년은 일 년에 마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년은 더 빨리 할 수 있지. 삼 학년은 더 빨리 하는 거예요. 왜냐면 기본수가 있기 때문에. 다만 다양성을 덜 익혔다면 걔를 익히는데 시간이 좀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속도가 빨라지니까 아주 기초부터 해야 한다. 그거 없으면 이제 극복할 길은 없어요. 문제에 부딪혔어요. 돌아간다고 다음에 문제가 없나? 또 만나지. 그러니까 반드시 얘를 깨줘야 돼. 음, 수학의 기본 문제는 양감이에요. 양감. 양감. 양감의 수감으로 빨리 못 가. 어, 그 문제야. 자, 오케이. 다시 백카운트. 자, 우리가 지금 어, 스토리텔링 그림 띄웠어. 도트로 변형해줬어. 동수로 양감을 다른 논리적인 동수로 활용해줬어. 그 다음에 이제 수가 마음대로 활용되는 단계. 딱 팔만 딱 봤는데 어, 팔이. 우리 팔 챈트 있어. 팔 가르기 챈트. 하나, 둘, 셋, 넷, 칠, 일, 뭐 육, 이, 오, 삼, 사, 사. 막, 막 갈라, 막 갈라. 챈트 있어요. 그렇게 했어. 그러면 팔을 딱 봐. 그럼 팔은 사, 사, 팔이잖아. 근데 팔은 뿅, 아이고, 평, 평, 오, 삼, 팔이잖아. 뿅, 먹고 육, 육, 이, 팔이잖아. 그쵸? 뿅, 뿅, 칠, 일, 팔이잖아. 쭉 갔어. 이게 훅 뜨는 거 여기. 여기에 팔이 쫙 떠. 그러면 이제 이십팔. 뭐 이십팔은 이십과 팔인데 뭐. 이십팔도 이십과 팔인데. 그쵸? 이십팔은 이십오와 삼이잖아. 이십육과 이지. 이십칠과 일이지. 쭉 이십팔이 너무 다양하게 보이는 거죠. 그쵸? 이십팔은 심지어 십오와 십삼이잖아요. 아! 그렇게 보이니까 뺄셈이, 곱셈이, 나눗셈이 문제될 게 없네. 음흠. 백이십팔도 볼까요? 백이십팔은 백과 이십과 팔이잖아. 맞죠? 백이십팔을 이로 나누면요. 뭐가 문제야? 끝자리만 가르면 되는데. 그래서 기본적인 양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numbers, number talks 백 카운트를 여기다 띄워. 그러면 일부터 십이잖아요. 십이 몇 줄이야?
열 줄이지. 십이 열 줄이면 백이잖아. 그런데 내가 보면 여기서 일이야. 여기 십이야. 여기, 여기. 구십일이야. 여기 뭐야? 백이야. 음, 잠깐만요. 너무 열심히 해서 목이 메네. <laughs> 구십일, 백. 그치? 십이 열 줄이면 백이잖아. 이게 이렇게 보여야 돼. 그러면 짝수 챈트 뭐예요? 이, 사, 육, 팔, 십 다 보여. 근데 이 배수잖아. 삼, 육, 구, 십이 다 보이겠지. 자, 십오 더하기 이십팔은 십오와 이십과 팔은 오하고 삼인데 금방 보이잖아. 그쵸? 그래서 사칙연산을 한꺼번에 보려고 저희가 백 카운트를 띄우는 걸 마지막 목표로 해요. 자, 그러면 오늘 몇 강 했죠? 삼 강 했네? 다음 시간에 뭐 해? 넘버 마스터.